집에서 남편을 휘어잡아버려. 그래서 이 사람 운은 올해 병오년에 들어와서 운이 다 떨어지고 있어. 지가 높은 자리에 있다고 아, 이 사람 뭐 어쩌고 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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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시.
음.
이 사람 말에는 누가 안 넘어가는 사람이 없어요.
오.
다 넘어가요. 남자들 다 넘어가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오늘도 인물 신점 한번 컨텐츠 진행해 볼 거고요.
네.
선생님 나오시는 신점 그대로 한번 나오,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천구백칠십이 년생의 뭐라고요?
잡년이라고.
잡년이요?
네.
헉, 잡년이란 게 무슨...
우리 전라도 말로 이제 한마디로 보면은 이제 그 이 남자 저 남자하고 막 만난 게 잡년이란 게 그렇게 나와요. 잡년이라고. 어떻게 보면은 불쌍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밉기도 하고.
어... 음. 음.
이 여자를 딱 봤었을 때는 지금은 미워. 근데 이 사람은 병오년에 이게 들어오기 전에 이 사람은 없어야 돼요. 원래.
음.
없어요.
뭐가 없어요?
우리나라에 없는 사람이라고.
아, 이, 이 세상에 원래 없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없어야 되는 사람이다.
예, 예, 없어야 된다고. 이 사람은 해외로 몰려는 이미 도피를 가버렸었어야 되는데 지금만 저기 뭐야 그거는 또 가기 싫고 욕심은 많고 이 사람 저 사람의 돈도 많이 만졌고 뭐, 뭐 물건도 많이 만졌고 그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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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올해는 병오년이 들어섰을 때 이 사람은 병오년 들어오기 전에 을사년에 이게 안 좋으니까 을사년에서 이미 낙오자가 돼버렸어요.
오, 맞습니다.
예, 낙오자가 돼버렸어. 이 사람은.
네네네네.
낙오자가 돼야 또 정상이고.
어.
예, 그리고 뭐, 뭐, 밤 귀신이 들렸나, 밤만 되면 어디를 나가는가. 밤에만 나가.
<laughs>
밤에만 나가요.
네네네.
이게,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, 짠해.
음.
진짜 짠한 사람이에요. 이 사람 짠하면서도 밉다.
음.
예, 돈은 많네.
음. 돈은 많아요?
돈은 많아요.
돈이요?
예. 그러면 그 돈을 다 나라에 헌신해야 돼요.
어, 근데, 어.
헌신해야 돼요. 그래야지 지가 살지. 안 그러면 힘들어.
음.
헌신해야 돼. 좀 그렇게 아까 내가 잡년이라 했지만
네.
쟤는 미워도 인간은 미워하지 말라 했잖아요.
음.
불쌍하다 그래요.
근데 이분이 자기는 돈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니던데.
지는 돈 없다 하겠죠. 가진 건 돈밖에 없어요.
네. 아, 진짜요?
가진 건 돈밖에 없어. 돈 많아요.
어.
많아요.
음.
다, 다 빼돌려서 그런 거지.
아, 빼돌려서 숨겨놨다.
예. 예. 다 빼돌려서 그렇지.
음. 네네.
가진 거는 많다 그래. 이렇게 원래 이 사람도 사주가 남자가 없는 사주예요.
아, 이분이요.
네, 이분도 남자가 없는 사주예요. 만나도 잘못 만났다 그래요.
어,
누구를 만났는지 아마 내가 봤을 때 내가 아시는 분인 것 같은데 잘못 만났어.
네.
잘못 만나서 배가 망신이 됐고 지가 대통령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.
음,
지가 어디서 대통령을 하려고 그래. 지네 집에서나 대통령 하지.
어, 어,
집에서는 남편을 휘어잡아버려. 그래서 이 사람 운은 올해 병오년에 들어와서 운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. 들어오기 전부터 떨어지고 있어요.
음, 어, 진짜요.
떨어지고 있어요. 이게 돈 치고 마음 치고 몸 치고 다 쳤다 그래.
어,
그렇다 그래요.
이분은 본인이 뭔가 주도, 그러니까 약간 좀 왕처럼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고.
욕심 부리다가.
예, 욕심을 너무 부렸잖아요.
음, 음,
하, 아, 저기 뭐, 그, 뭐, 저, 저, 크게 된 인물이다 보니까는 다 나라가 지 건 줄 알고 생각을 했었는데 큰 오산이다 이거지.
음,
지 위에 사람 없고 지 위에 사람 없는 줄 아냐 그래요.
어,
생각을 잘못했다는 게 지가 하나 갖고 지가 지 손에 썰고 다 갖다 움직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된 거잖아요. 그게 안 돼서 그렇다 그래요.
음, 어, 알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운세가 이분한테는 썩 좋지 않다.
그렇죠. 안 좋죠.
어,
그러니까 미리 치고 들어간 거죠. 이십육 년도 걸 미리 친 거라고요.
미리, 아, 진짜요?
을사년에. 예. 예, 미리 치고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도 그렇게 살아야 돼.
네네.
지금 아파요. 아파요. 이 사람도.
아, 아프다.
예, 이 사람도 아파요. 다 아파요. 마음부터 몸부터 금전부터 다 아파요.
음, 음, 음,
육신이 다 아프는 육신이에요.
음. 이분이 말년운은 편안한 사람은 아닌 거예요?
없어요. 없어요.
어,
지 복을 지가 깨뜨리는 거예요.
자기 복을.
예, 지 복을 지가 깨뜨리.
어,
어차피 자, 을사년에는 어차피 얘가 들어갈 문서, 교도소 들어가 있어요.
이분이요?
예.
어, 맞습니다.
그 문서가 있어요.
문서.
관문서가 있다고, 들어가는 문서가. 어차피 있어요.
아,
을사년에 안 들어가도 병오년에 들어가요.
아, 만약에 안 들어갔어도, 음,
예, 을사년에 안 들어가서 병오년에도 들어간다고. 들어가요. 백 퍼센트 들어가요.
음, 음,
근데 조금 나오기는 힘들겠어. 보석으로도 뭐 돈 들여서도 안 되고 뭐 해서도 다 안 돼요. 살고 나올 거예요.
음, 어, 알겠,
안 해줘요. 해주면 안 되거든.
음, 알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아직 좀 이분의 잘못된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부 밝혀진 것 같진 않거든요.
네. 아직도 있죠.
근데 그게 혹시 이천이십육 년에는 좀 밝혀질까요?
네, 아, 좀 시간이 좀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내년도 안 된다.
예.
아, 어, 아, 나오는데.
아니 내년에는 나오는데 조금 더 지나가야 된다 그래요. 파고 들어갈 게 너무 많아요. 숨어 있는 게 너무 많다고 이 사람한테는.
어, 네네.
음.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을 지가 자꾸 흔들라 했는데 못 흔드는 거죠.
음, 음,
그래서 죽어야 돼.
죽어야 된다.
죽어야 돼. 그리고 또 이 집에 빌든 할머니는 또 계셔요.
아, 진짜요?
예. 그러면 이건 참만 다행이라 생각을 해야 돼요. 예.
음,
겁나게 저거를 좋아했네요. 무속인, 스님, 십자가도 보이고 안 가본 데 안 가본 데 없이 다 갔구만.
어, 맞아요, 네.
예. 안 가본 데 없이 다 갔구만. 그렇게 패가 망신이 되고 이제 지가 이 길, 지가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하, 이 사람 뭐 어쩌고 여시 여시요 여시 여시 여시예요.
음, 음,
이, 이 사람 말에는 누가 안 넘어가는 사람이 없어요.
오.
다 넘어가요. 남자들 다 넘어가요.
<laughs>
다 넘어가. 이게 병신들이 많아 얘 때문에.
음,
망한 사람이 많네 얘 때문에.
그런 좀 본인이 그럼 잘못한 거에 대한 조금 뭔가 좀 대, 대가를 치른다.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.
대가가 치르니까 그 교도소에 들어갔잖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이제는 조금은 뉘우쳐요.
아, 본인이
들어가 있으니까 뉘우친 거예요.
이제 좀 제동이 걸리니까.
예, 들어가 있으니까 뉘우친 거예요.
아, 음, 알겠습니다. 뭐 어찌됐든 간에 앞으로 말년, 이제 앞으로 봤을 때는 계속 그러면은 들어가 있는다는 거예요?
아니에요.
아, 그건 또 아니에요?
십오 년 형 떨어졌잖아요.
아, 네네.
근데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거기서 끝날 것 같아요.
어, 음,
근데 이제 인생살이가
음,
이 사람 보고 인생살이가 그렇다 그래요.
음, 알겠습니다.
인생살이가
선생님, 이렇게까지 공수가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이분이 수가 안 좋다는 거니까.
다 아파요.
<laughs>
마음부터 속부터 다 아파요. 다 아파요.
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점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